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단순히 종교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우리 삶 전체를 뒤흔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이야기예요. 바로 중생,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교회에 나가서 좋은 사람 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거듭나는 하나님이 하시는 초자연적인 일이에요. 빌립보 감옥의 간수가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고 무릎 꿇었을 때 바울이 말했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말씀을 마음 깊이 믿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의롭다고 선언하셨어요. 그건 단지 죄를 용서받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되는 시작입니다. 그 순간 그는 의롭다 함을 받고 예수님의 피로 모든 죄가 씻겨 나가고 무거운 죄책감과 정죄감이 한순간에 사라졌어요. 마치 천로 역정에서 짐을 진 순례자가 십자가 앞에서 그 짐이 굴러떨어지는 장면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구속이 일어납니다. 죄와 사탄에게 팔려있던 인생이 예수님의 피값으로 다시 사심받은 거예요. 더 이상 마귀가 손댈 수 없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 사람을 다시 살리십니다. 바로 중생이에요. 하나님께서 죽었던 심령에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세요. 딱딱하고 차가운 마음이 아니라 부드럽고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는 마음. 그 마음에 하나님의 율법이 새겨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너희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하신 이유예요. 육으로 태어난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해요. 그리고 그 사람은 성령으로 충만해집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거하시고 힘주시고 변화시키십니다. 더 이상 혼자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은 화목을 경험합니다. 멀어졌던 하나님과 다시 가까워지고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회복돼요. 그리고 거룩함 바로 구별됨이 생깁니다. 세상에서 불러내어 하나님께 드려진 인생, 이제는 주님의 것이라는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는 하나님의 가족이 됩니다. 그냥 개인 구원이 아니라 주님의 몸된 공동체 교회 안으로 들어갑니다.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가뒀던 간수가 이제 그들과 함께 울고 웃는 형제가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구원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는 나는 이런 경험 없었는데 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괜찮아요. 중요한 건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 자리로 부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늘이 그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이 모든 게 그냥 교리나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시작 너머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삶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성령님이 여러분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응답하시겠습니까? 아멘.